여러분 안녕. 오늘은 드디어 저 혼자 제주도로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칠 분인데 오늘 청주공항에서 아홉 시 십 분 비행기를 타야 돼요. 한 일곱 시쯤에 집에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저 혼자 멀리 가는 여행은 처음이라서 되게 설레는데 짐이 되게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기 이렇게 지퍼 있는 에코백에 충분히 다 들어가서 이거 하나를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제 카메라 파우치인데 이따가 제주도 가서는 카메라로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해요. 그러면 저는 이제 마스크를 쓰고 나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썼고요. 그러면 이따가 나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공항에 도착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탈 비행기는 아홉 시 십 분에 출발하는 티웨이 항공인데 아직 시간이 일러서 기다렸다가 이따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맞네. 얘는 인정이야. 얘는 안 돼.
여러분, 저는 방금 택시에서 내렸는데 여기 식당 앞에가 바로 바닷가라서 여기 이렇게 뒤에 바다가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따가 바닷가 내려가서 잠깐 바다를 보고 가려고 합니다.
레드 그거잖아. 저 말은 이 원리가 예. 컨트롤 이제 제일 바뀌는 거야.
여러분, 여기 뒤에 바다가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저는 카페거리에 와서 이렇게 애플 망고를 시켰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거 먹고 숙소에 먼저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카페거리 옆에 있는 랜디스 도넛이라는 도넛 가게인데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페거리 온 김에 도넛 몇 개를 사가지고 호텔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원래 웨이팅이 되게 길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막 그렇게 엄청 긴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방금 문자로 객실 배정을 받았는데 저는 십육 층을 배정받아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체크인을 비대면으로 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호텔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앞에서 신발 벗고 안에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들어오면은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이쪽은 이제 화장실인 것 같고, 다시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면은 파우더룸이랑 샤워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여기는 앉아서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내일 아침에 여기서 준비를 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도 엄청 크게 잘 되어 있어요. 화장실에서 나오면 이렇게 커피포트랑 컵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자는 공간이에요. 여기 이렇게 침대가 하나 있고 옆에 이렇게 창가 쪽에는 이렇게 테이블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호텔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정도 됐거든요. 제가 원래는 밖에 조금 더 돌아다니다 들어오려고 했는데 날씨가 좀 많이 더워가지고 계획했던 것보다는 일찍 들어왔어요. 아까 카페거리 갔다가 랜디스 도넛 들려서 여기 도넛을 사왔는데 제가 갔을 때 딱 거의 품절되기 직전이었어가지고 glazed 도넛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네 개를 사왔고 생각보다 도넛이 이렇게 큰 줄 몰랐는데 되게 엄청 커요. 일단 지금 하나만 먹고 이따가 한 여섯 시쯤에 흑돼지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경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해요. 그래서 아마 호텔에서 중계를 봐야 되기 때문에 호텔이 배달이 된다고 해가지고 배달을 시켜 먹으려고 하고, 여기서 손을 씻고 도넛을 먹어보도록 합시다. 저는 지금 손을 깨끗하게 씻고 왔고요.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막 크리스피 이런 것보다 훨씬 커가지고 하나만 먹어도 배, 배부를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한마디도 안 하고 일 분 컷을 해버렸어요. 저는 방금 샤워를 다 하고 잠옷으로 이렇게 갈아입고 나왔는데요. 티비를 보면서 저녁 먹기 전까지 쉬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십이 분이고요. 방금 이렇게 흑돼지 구이 세트를 시켰습니다. 삼십 분 안으로 온다고 해서 이따가 배달 기사님한테 연락 오면은 잠깐 일 층으로 내려갔다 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흑돼지 시킨 게 왔는데 삼십 분 안에 온다고 했는데 지금 거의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이렇게 빨리 배달이 왔습니다. 얼른 방에 가서 먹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그 흑돼지에 찍어 먹는 멜젓 소스 있잖아요. 그거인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반찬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시킨 흑돼지고요. 그리고 오늘 음료수는 환타를 시켰는데 오랜만에 이 파인애플 맛 환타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는 계란찜인데 엄청 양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귀여운 초코마들렌이 왔는데 서비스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대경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서 경기를 일단 시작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고기를 먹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완전 도톰하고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 멜젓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버섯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셨는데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머, 여러분 진짜 너무 잘생겼죠? 이 계란찜 양이 진짜 많거든요? 한번 계란찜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여러분, 이제 일 회 초에 삼성 공격이 끝나고 일 회 말이라서 대경 선수가 나올 건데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고기를 다 먹었고요. 한화는 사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저는 일단 지금 세수를 안 해서 세수를 하고 야구를 마저 보다가 씻고 자려고 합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내일 일어나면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안녕.